안녕. 준비를 끝냈어요. 선빈이 불렀니? 왜? 왜 언니? 스카에 갈 겁니다.
잘 천천히 걸어왔어. 근데 갑자기 완전 고개를 팍 돌리고 냄새를 이러더니 갑자기 개 뛰는 거야. 그때 네가 있네. 그래서 달려왔잖아.
내 냄새 맡았나 봐.
몰라, 너무 소름 돋았어.
레전드. 스카 도착해서 학습지 파일을 집에 두고 왔다는 사실을 떠올린 쟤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여러분, 제가 학습지 파일을 학교에 두고 왔어요. 여러분들이 요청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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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신 앞머리 고데기 방법을 또 오늘 들고 왔는데요. 저는 일단 화장할 때 이제 요 롤로 말아주고 있다가 왼쪽에 요 옆쪽 머리를 따로 중간 따로 이렇게 할 거거든요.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내해주는 느낌. 이렇게. 뭔지 아시겠죠? 그래도 이렇게 잡고 쓱 돌리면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쓱 가는 느낌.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, 여기 옆머리는 딱 짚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오아드 제품. 제가 선물 받은 후로 진짜 잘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정말 좋은 기회로 마켓을 진행하게 되었어요. 맨날 촉촉한 글로시한 립만 쓰는데 그런 립들이 진짜 지속력이 꽝인 거 아시죠? <laughs> 밥만 먹고 나면 입술색이 다 지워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입술색을 바르기 전이나 꼭 이렇게 오아드 립티크를 해주는데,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립티크 지속력이 진짜 좋아가지고 뭐 햄버거를 먹든 음료수를 이렇게 계속 이렇게 먹든 진짜 지워지지도 않고 이렇게 문질러도 그대로 남아있거든요. 이제 화장하긴 귀찮거나 애매해가지고 생활용 아이템을 찾고 계신 분들이나 기존에 사용하시던 립 제품이 지속력이 아쉬워서 시너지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찾고 계시던 분들, 색없는 립 케어 제품들을 애용하시는데 입술색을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게 진짜 강력 추천드립니다. 다른 색상들도 진짜 예뻐가지고 본인한테 맞는 컬러로 선택하셔서 가져가시면 진짜 딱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항상 블런토 색상만 보여드렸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발색한 걸 보여드릴 건데, 이건 지금 바르기만 하고 아직 뜯지는 않은 상태의 발색이거든요.
이제 마르고 뜯고 나서 색깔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이렇게 다 떼주고 왔는데요. 이게 손목 발색보다 확실히 입술 발색이 더 예쁜 것 같긴 한데 일단 맨 위에 1호 러퍼 색상은 내추럴 레드 색상으로 웜 쿨 상관없이 사용 가능하고 색상에서도 보이듯이 지속력이 가장 오래가는 색상이고요. 발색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. 2호 오드핀이라는 색상은 라이트 핑크 컬러로 딱 여름 쿨 톤 분들 이런 계열 잘 어울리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여기 3호 블런토 색상이 제가 쓰는 색상인데요. 이게 뭐 웜 컬러 잘 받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저는 오늘도 블런토 색상으로 발라줄 거예요. 저는 이게 입술 끝 라인까지 바르는 것보다 조금 위, 입술 라인 끝까지 말고 조금 위에까지만 바르는 게 조금 더 예쁘더라고요. 플럼핑 효과가 있어가지고 약간 알싸한 이렇게 화한 느낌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것도 딱히 심하진 않아요. 이제 여러 번 써보니까 아무렇지 않은 느낌? 발라주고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또 10분 기다려줄 거예요. 제가 몰랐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 뜯기더라고요. 여기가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뜯으면 돼요, 그냥. 딱 약간 그라데이션 맨키로 된 거 보이시나요? 안 묻음, 진짜. 이 오아드 이렇게 립 오일도 따로 있거든요. 요거를 발라줄 거예요. 립 오일도 플럼핑 효과가 있어갖고 약간 화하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딱 글로시한 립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아드 립티크를 떼준 후에는 그냥 뭐 립 라이너 같은 걸로 최종적으로 이렇게 딱 완성시켜도 다 되고 저처럼 이런 립 오일을 추가로 발라주셔도 이런 예쁜 입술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화장을 다 마치고 립티크를 바르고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붙여놨다가 나중에 떼면 되는 제형의 제품이니까 뭐 머리를 말릴 때라던가 아니면 해놓고 다른 화장을 한다던가 해서 시간 단축도 딱 이렇게. 이 오아드 립티크는 입술에 각질 정리 같은 거를 좀 해주고 사용을 하는 게 훨씬 색도 예쁘게 나오고 네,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좋은 기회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오아드 제품을 10,000원대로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처음으로 마켓을 제가 들고 왔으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지금 완전 danger 상황이에요. 이발하셨잖아요. <laughs> 근데 어쩔 수 없어. 이건 그냥 시간이 해결해줘야 해요.
힘들어, 그치?
또 울어요. 아니고 얘랑 이제 헤어질 수도 있다. 이제 내일 당장 헤어질 수도 있다. 이런 생각을 매일매일 가지고 있다.
야, 나는 그게 필요한 것 같아. 나는 약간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한순간에 변할 수 있냐?
응.
원래 사랑이 그래?
사랑이 아니었던 거야. <laughs> 입술 제가 할리스에서 민트초코 오지게 먹고 항상 음료 이렇게 마시고 나면 입술색 사라져 있었거든요. 지금 남아있는 거 보이세요? 지금 그냥 화사하게 남아있어요. 아 진짜 미쳤어. 너무 좋아. 아, 진짜 너무 좋아.
했어요. 세 가지 여기.
팔 보여줘.
바로 여기. 제 노력 보이세요?
이게 약간 오렌지 컬러, 핑크 컬러가 레드 컬러거든요.
제 노력 보이세요? 다 보여드리는 거.
말씀드린게요. 야, 반대쪽도 반대쪽도 반대쪽도.
우리 애기 어떡해요?
감사합니다. 자, 알려드릴게요.
입술 발라야 되겠는데?
그래, 너네 입술 발라라. 너네 색깔 없으니까.
넌 있어? 넌 있어?
난 있잖아.
있잖아. 있잖아.
저는 있어요. 여러분, 친구들이 수정 화장할 때 저는 안 해도 되는 거죠.
아, 부럽다.
다들 사세요. 립티크. 오아드 립티크 최고.
야, 미안한데 나. 어.
여러분들 박종민 씨 아시나요? 너무 잘 부르시네. 진 씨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 중학교 때 제 유튜브의 첫 시작을 같이 한 친구입니다.
맞습니다. 제가 복독이었습니다, 여러분.
<laughs> 맞아.
다 저한테 감사하다고 말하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제가 틱톡도 시작하라 했고. <laughs>
내가 막 야, 나 유튜브 할까? 막 이랬는데 네가 야, 진짜 해봐. 니 진짜 잘할 것 같음. 이랬거든요. 어쨌든 지금 집주인 친구는 사라지고 없고요. 저희만 남았어요.
이런 경우 처음이에요.
그러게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올해도 행복하셨나요? 내년에도 행복하세요.